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5년 2월 15일이고요. 네, 제주반도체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주반도체가 이제 2월 14일 금요일 날에 26,600원까지 강한 상승세가 연출됐다가 15%가량 하락을 전체적으로 반납을 하고 시간 외에서도 추가적으로 1.07%가량 하락하면서 17,560원에 마감이 됐는데요. 일단은 현재 이 급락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은 오히려 기회라고 분명히 설명을 드렸었고, 현재 고점에서 세력들이 털고 나간 자리가 분명히 아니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제주반도체 눌리면 사야지 눌리면 사야지 하고 있는 개미들 있죠, 여러분들. 밑에 오면은 입 벌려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개미들은요, 만약에 한 번 더 월요일에 급락이 나올 때 절대로 잡아가지 못합니다. 왜? 더 낮은 가격을 말아요. 이때 보시면은 이때는 11선 노리거든요. 원래는 11선 노리인데 만약에 11선 깨진다? 그러면은 또 11선은 안 깨진다. 그럼 또 11선 아래에서 받으려고 합니다. 자, 항상 이런 식으로 개미들은요, 절대로 이 눌림들이 나오면은 매수 타점을 잡아갈 생각을 안 합니다. 꼭 또 어떻게 잡아가냐? 꼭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때, 반등이 갑자기 더 추가적으로 나올 때 잡아가려고 이런 식으로 갭 떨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자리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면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자리 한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요. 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네, 댓글에다가는요 제주반도체 폭등을 기원하면서 폭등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영상 뒷부분에는 또 구독자 이벤트 또한 한 가지 준비해놨으니까요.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가 네이버에다가 제주 반도체라고 딱 검색해보면은 따로 하락 요인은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제주반도체가 최근에 어쨌든 간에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로 부각받으면서 상승 현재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들. 건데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갭이 뜬 자리에서 뭐가 나왔다? 거래량이 연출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를 분봉으로 한 번 더 쪼개볼 건데, 현재 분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17,700원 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자리가 이런 지지라인이에요. 이 지지 라인에서 아무리 이게 26,600원에서 여기서 하락이 나왔다 가정하더라도 여러분들, 여기서 어쨌든 간에 지지를 받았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 세력들이 있다는 반증이고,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보세요. 어쨌든 주가가 쉬지 않고 달려온 거 맞죠, 여러분들? 쉬지 않고 주가가 뛰어왔기 때문에 현재 이 자리에서 저점에 있던 물량 있죠. 저점에서 매집한 물량들을요, 익절 처리시키려는 거고, 고점에 잡았던 물량들은요, 본절시키려는 거예요. 본절. 네.
본절시키려는 거, 익절시키려는 거. 이 물량들을 누가 받았다? 세력들은요, 받아 먹고 있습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장 초반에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많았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외인들 장 막판 보세요. 막판에 11,510주로 마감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11,500주밖에 매도 안 했다는 소리 뭐다? 장 막판에 눌리면서 물량을 쓸어 담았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일봉상에서 여러분께 뭐라 말씀드렸어요? 현재 제주반도체가 위에 매물대가 분명히 없다고 설명드렸어요, 여러분들. 매물대가 없으니까 이렇게 가벼운 거래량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특히나 17,800원과 21,300원 이 안에 있는 박스 있죠, 여러분들. 여기는요, 매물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하락할 때도 보시면은 이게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일절 연출되지 않았던 자리입니다. 즉 아무도 사지 않았고 아무도 팔지 않았던 자리예요. 그냥 세력들이 개입을 안 하니까 주가가 떨어졌던 자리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당연히 매물대가 텅 비어있는 자리죠. 자, 그러면 우리는 오히려 이런 하락자리를요, 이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소통방에서 말씀해주세요. 매수가 매도가 자리와 보고서까지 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9090-6693으로 네, 제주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제가 이런 내용도 어쨌든 여기서 소통방 안에서 네, 설명을 드리고 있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제가 방을 운영하고 있고, 이 방은 어디 있다? 유튜브 설명란 있죠. 설명란 보시면은 소통방 링크 있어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 신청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9090-6693으로 내 제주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제주 반도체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까지 다 문자로 전송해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내 받아가자라는 말씀을 네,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찌든 간에 이번 2월달 수익 보시면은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말씀드렸고 여러분들께 21.8%가량 수익 내드렸고요. 한화오션 현재 35%가량 수익 진행 중이고, 현재 필옵틱스 역시 한 번 더 우리가 수익 타점 잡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월요일부터는 이 제주 반도체 또한 한 번 더 우리는 수익 타점을 충분히 잡아갈 수 있는 자리가 연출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않을 거고요. 현재 그리고 제가 이런 단타 종목들도 모아고 있는 여러분께 복리 효과 이벤트 또한 한 가지 진행 중이죠. 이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요. 현재 제가 복리효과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네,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는데 제가 많은 분들께는 해드릴 수가 없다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딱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제가 한정해서 완성시켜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네, 9090-6693으로 복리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이 말씀드렸지만 100만원으로 1억 만드는 거 있어서 여러분께 최소 6개월은 걸린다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이게 무슨 한 달 만에 되나라는 질문들이 있는데 이건 분명히 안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만에 될 것 같으면은 제가 10억을 저 스스로 들고 와가지고 1000억을 제가 만들었을 겁니다. 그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 6개월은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될 프로젝트다 라는 설명을 드리실 거예요. 제가 딱 선착순 150분께만 한정해서 여러분께 완성시켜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9090-6693으로 네, 복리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든 간에 100% 무료니까요. 먼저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찌든 간에 제주 반도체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차트가 어떻게 있나? 이런 식으로 N자 파동 들어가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우리가 털리는 그림이 아니라 한 번 더 매집하는 그림을 여러분들께 월요일에 한 번 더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 자리는 쉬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어려운 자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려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월요일 날에 시초가 자리에서 이 마이너스 끝났잖아요. 시간에서는 마이너스 끝나는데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로 시작할 가능성도 우리는 찾아봐야 됩니다. 아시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라도 제주 반도체에 대한 대응 확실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소통방 어디다 유튜브 설명란 안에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빠르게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이런 제주 반도체에 대한 확실한 보고서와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9090-6693으로 네, 제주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 마무리할 건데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다 설명드렸잖아요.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네, 제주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네, 우리 구독자 선물인 네, 초대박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한번 슈팅 줄 때는 진짜로 거하게 주는 타입이 있는데요. 과거 비슷한 종목으로 뭐가 있었다? 네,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이 덕성이 과거에 500% 이상 급등하는 그림이 연출됐었는데요. 물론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500% 이상 급등한다는 소리는 아니겠지만은 후발주로 충분한 수익 주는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된 거죠. 당연히 100% 무료인 만큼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건요, 절대로 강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 다음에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9090-6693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딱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1000분, 2000분, 3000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9090-6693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은 마무리할 건데요. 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우리 같이 초대박 종목으로도 많은 수익 내면서 우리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과 이 초대박 종목으로 우리 25년도, 26년도, 27년도 제이스와 함께하면서 많은 수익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다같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